안녕하세요. 저는 쉰다섯 박민수입니다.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원 쉰 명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아내와는 결혼한 지 스무 해가 넘었습니다. 대학생 아들 하나, 고등학생 딸 하나 있습니다. 평범한 가정입니다. 아니, 평범했습니다. 언제부턴가 아내와 대화가 끊겼습니다. 아침에 인사하고 저녁에 밥 먹었어? 만 주고받습니다. 같은 침대를 쓰지만 등을 돌리고 잡니다. 권태기라는 말로는 부족했습니다. 우리는 그냥 같은 집에 사는 남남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소파에 앉아 무심코 핸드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켰습니다. 추천 친구 라는 알림이 떴습니다. 별 생각 없이 눌렀습니다. 그리고 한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현주. 설마? 프로필 사진을 눌렀습니다. 깔끔한 정장 차림의 여자가 찍힌 사진. 세련되고 우아했습니다. 학력란을 봤습니다. 국민학교, 중학교. 맞았습니다. 동창, 이현주. 기억이 났습니다. 코찔찔이 현주. 항상 콧물을 흘리고 다니던 애. 제가 놀렸습니다. 야, 코찔찔이. 휴지 좀 써. 그러면 현주는 울면서 소리쳤습니다. 야, 박민수. 너나 씻고 다녀. 냄새나. 우리는 맨날 싸웠습니다. 장난치고 놀리고 때론 주먹질도 했습니다. 이성으로 의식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냥 동네 친구. 같이 놀던 애. 중학교 졸업 후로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사진 속 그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 사람이 그 현주가 맞나? 저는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들어가 봤습니다. 백화점 엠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사진들을 봤습니다. 패션쇼, 브랜드 행사, 해외 출장. 모두 세련되고 우아한 모습이었습니다. 프로필을 보니 공통 친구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김철수, 박영희, 최수진이 팔로우합니다. 진짜 그 현주가 맞나? 저는 몇몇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야, 철수야. 너 이현주 알아? 에스엔에스에 너랑 공통 친구래. 현주?
그 코찔찔이? 당연히 알지. 나 연락하고 지내. 헐, 진짜? 근데 지금 완전 달라졌던데. 그치? 나도 처음엔 못 알아봤어. 백화점 엠디 한다더라. 완전 멋있어. 와. 다른 친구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영희야, 너 이현주랑 연락하고 지내? 응, 가끔 만나. 왜? 나 에스엔에스 추천 친구에 떴는데 진짜 그 현주 맞아? 맞아. 넌 연락 안 하고 있었어? 우리 몇 년 전부터 연락하는데. 나는 몰랐어. 와, 진짜 예뻐졌더라. 그치? 완전 딴 사람 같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혹시 국민학교 다닌 이현주 맞아? 답장은 다음날 아침에 왔습니다. 어? 민수야? 박민수 맞아? 응, 나야. 에스엔에스 추천 친구에 뜨길래 동창들이 팔로우하고 있더라. 헐, 대박. 몇 년 만이야? 삼십 년 넘었지. 우와. 시간 진짜 빨리 간다. 근데 넌 뭐해? 회사 운영해. 넌 백화점 엠디라며? 응. 이것저것 해. 가벼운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옛날 얘기가 나왔습니다. 야, 너 기억나? 내가 코찔찔이라고 놀렸던 거. 기억나지? 진짜 열받았어. 너도 그때 냄새 장난 아니었잖아. 미안, 그땐 좀 그랬지. 웃으며 대화했습니다. 며칠 동안 메시지가 오갔습니다. 그러다 그녀가 물었습니다. 민수야, 결혼했어? 응. 이십 년 됐어. 넌? 나도. 십오 년. 자녀는? 딸 하나. 고이. 나는 아들 하나 딸 하나. 아, 그렇구나. 대화가 잠깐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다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민수야, 시간 되면 커피 한 잔 할래? 오랜만에 얼굴 보고 싶다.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냥 옛날 친구니까. 좋지. 언제? 주말 오후 강남의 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창가 자리에 그녀가 앉아 있었습니다.
베이지색 코트, 깔끔한 헤어스타일. 사진보다 더 아름다웠습니다. 민수야. 그녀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저는 다가가 앉았습니다. 와, 진짜 현주 맞아? 왜? 못 알아보겠어? 아니, 너무 달라져서. 완전 예뻐졌다. 그녀가 웃었습니다. 너도 잘생겨졌던데. 사진 봤어. 에이, 나이 들었지. 무슨 소리. 나이 값 하는 것 같던데. 우리는 커피를 시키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옛날 얘기, 학창 시절, 친구들 근황. 웃고 떠들다 보니 시간이 금방 갔습니다. 야, 우리 진짜 맨날 싸웠었지? 그러게. 넌 맨날 나 놀렸잖아. 너도 나한테 욕했잖아. 당연하지. 방어였어, 방어. 우리는 웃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해가 지고 카페 밖이 어두워졌습니다. 민수야, 저녁 먹고 갈래? 그럴까? 근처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와인도 한 잔씩 시켰습니다. 분위기가 편안했습니다. 현주야, 결혼 생활은 어때? 그 질문에 그녀의 표정이 조금 어두워졌습니다. 글쎄, 뭐랄까. 그냥 살고 있어. 그냥? 응. 남편이랑 대화도 별로 없고, 각자 바쁘고, 그냥 익숙함으로 사는 것 같아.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그래. 너도? 응. 아내랑 요즘엔 거의 말도 안 해. 같이 사는데 남 같아. 똑같네, 우리. 그녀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와인만 마셨습니다. 민수야. 응. 우리 가끔 이렇게 만날래? 답답할 때 얘기할 사람이 필요해. 나도 그래. 그럼 자주 보자. 좋아. 그 후로 우리는 자주 만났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었습니다. 서로의 하소연을 들어주었습니다. 남편이 요즘 집에도 안 들어와. 나도. 회사 핑계 대고 늦게 들어가. 우리 참 비슷하다. 그러게. 만날 때마다 편안했습니다. 옛날 친구였지만 이제는 다른 감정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녀를 볼 때마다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웃는 모습, 말하는 모습, 와인 마시는 모습. 모든 게 예뻐 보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을 먹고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앗, 비 온다. 우리는 근처 건물 처마 밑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어깨가 스쳤습니다. 가까웠습니다. 나 요즘 너 때문에 잠이 안 와. 뭐? 너 생각이 자꾸 나. 그녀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도. 짧은 대답이었지만 확실했습니다. 현주야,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지? 알아. 근데, 나도 알아. 근데 멈출 수가 없어. 빗소리만 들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늘 같이 있을래? 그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근처 호텔로 갔습니다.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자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민수야. 응. 떨려. 나도. 저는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뺨을 어루만졌습니다. 현주야. 정말 예뻐. 민수야. 입술이 닿았습니다. 조심스럽고 떨렸습니다. 하지만 곧 깊어졌습니다. 그녀의 체온이 피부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그녀가 손이 제 손을 잡아 이끌었습니다. 저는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랫동안 억눌렀던 감정을 풀어냈습니다. 어둠 속에서 손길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어깨를 타고 내려가는 제 손끝, 제 등을 감싸는 그녀의 손길. 모든 접촉이 불꽃처럼 번졌습니다. 입맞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뜨거운 숨결이 피부 위를 스쳐갈 때마다 몸이 떨렸습니다. 민수야. 그녀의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떨렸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그녀를 더 세게 끌어안았습니다. 피부가 맞닿을 때마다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그녀의 심장 박동도 제 가슴에 전해졌습니다. 같은 리듬으로 뛰는 두 개의 심장. 손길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등을 따라 올라가는 손. 오래전 잊고 있던 감각을 하나씩 깨웠습니다. 모든 것이 격렬하고 절실했습니다. 더 이상 말은 필요 없었습니다. 움직임은 처음엔 조심스러웠습니다. 서로를 배려하듯 천천히. 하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몸이 기억하는 것처럼 서로에게 맞춰갔습니다.
그리고 점점 격렬해졌습니다. 억눌렀던 감정이 터져나오듯 거칠고 뜨겁게. 베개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직 서로만 느낄 뿐이었습니다. 놓치고 싶지 않다는 듯 온 힘을 다해. 밤이 깊어갈수록 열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땀이 흘렀습니다. 서로의 땀이 섞이고 체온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숨소리, 탄식, 이름을 부르는 소리. 모든 것이 뒤섞여 어둠 속을 채웠습니다. 파도처럼 밀려오는 감각. 점점 높아지고 거세지고 결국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간절하게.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여운이 가라앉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놓지 않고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숨소리만이 어둠 속을 채웠습니다. 밤은 아직 길었습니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창문 사이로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녀가 제 품에 안겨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머리칼을 쓰다듬었습니다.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아내가, 아이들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여자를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눈을 떴습니다. 일어났어? 응. 잠 못 잤어? 생각이 많았어. 그녀가 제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민수야. 응. 우리 잘못한 거 맞지? 맞아. 근데 후회는 안 돼. 나도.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안고 있었습니다. 민수야. 응. 이게 끝인 거야? 어떻게 하고 싶어? 계속 보고 싶어. 미친 거 알아. 근데 너 없으면 진짜 견딜 수 없을 것 같아. 저는 그녀를 더 세게 안았습니다. 나도 그래. 그 후로 우리는 계속 만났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 처음엔 호텔에서 만났습니다. 하지만 매번 호텔을 잡는 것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제가 말했습니다. 현주야, 내가 오피스텔 하나 얻을까? 오피스텔? 응. 우리 만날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녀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아. 저는 회사 근처에 작은 오피스텔을 계약했습니다. 명목상 회사 업무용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만의 공간이었습니다.
침대, 소파, 작은 주방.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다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만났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세상은 사라졌습니다. 죄책감은 항상 있었습니다. 아내에게, 그녀의 남편에게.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있을 때만 제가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서는 여전히 무표정한 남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만날 때는 다시 사랑하는 법을 기억했습니다. 민수야, 사랑해. 나도. 이렇게 계속 만날 수 있을까? 모르겠어. 그냥 오늘을 살자. 우리는 서로를 안았습니다. 틀렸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서로가 전부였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선을 넘었지만 후회는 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지금은.